1975년 김정문 회장으로부터 시작. 40년 이상의 알로에 역사를 간직한 알로에의 명가 김정문 알로에. 제주도에 위치한 국내 대규모의 김정문 알로에 농장. 원스톱 생산 시스템을 구축해 수확한 지 6시간 된 신선한 원료 사용. 유테크 공법을 적용해 저분자 알로에베라 잎즙을 추출. 김정문 알로에를 대표하는 1등 브랜드 큐어. 홈쇼핑 런칭 후 지금까지 1,000억 원 판매 돌파. 미국, 중국, 일본 등 전 세계 13개국에 수출. 알로에 관련 국내 최대 특허 18개 보유. 생 알로에로 완성한 sun care, 자외선 차단, 진정, cooling, 수분까지. 큐어 알로에 워터 스플래시 선 쿠션. CJ 오쇼핑 전격 공개. 고객을 향한 신뢰, 정직, 품질. 김정문 알로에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.